돌주.
오랜만에 프로님 뵈니까 또 반갑네요. 몸 좋으신 분들은 다 이유가 있다니까. 지금 프로님이 얘기하시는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운동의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소스가 되는 건데, 많은 보디빌더 분들이 사실 거기에 신경을 잘 안 써요. 근데 이제
안녕하세요, 보디빌더 이장민입니다. 저 오늘은 훈수두는 이코치님 헬스장 더 에스핏 대전에 운동하러 가고 있습니다. 한 1시간 정도 뒤면 도착하고요. 그 전에 이제 호두과자 먹고, 오늘 어, 상체 운동 어디 할지 모르겠는데 도착해가지고 몸 풀고 훈수두는 이코치님 센터 한번 둘러보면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도착해서 헬스장 가고 있습니다. 사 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추워라. 어, 어디 계시지? 아, 아까 차에서 제가 인사드리고 한번 주변 돌아보고 입구로 왔는데, 저는 여기 헬스장 처음 와보는 거거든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늘 이제 이코치님도 뵙고 오늘 와서 여기서 운동 같이 가볍게 돌주.
오랜만에 프로님 뵈니까 또 반갑네요.
네, 지금 제가 프로의 몸은 아니고 약간 테스토스테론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지금.
<laughs> 네.
네.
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지금 남성 일, <laughs> 일 나왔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좀 오늘 이제 이코치님이랑 유쾌하게 한번 운동해보러 오랜만에 뵈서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프로님하고 또 한번 오랜만에 조져지겠네요.
예. 준비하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이코치님이랑 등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첫 번째 운동은 등.
뭡니까? 따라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프로님.
항상 저 lat pull부터 먼저 합니다. lat pull 가시죠.
Lat pull. 아, lat pull 가시죠. 세팅을 몇 식으로 할까요?
아, 저, 예, 저는 무겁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무겁게 안 되더라고요, 지금은.
가볍게?
<laughs>
아, 근데 가볍게 해서 만드는 게 진짜라니까. 아마 진짜 롱런 하실 수 있어요.
어, 무거운데요? <laughs> 무거운데? 무거운데?
아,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와. 요대로 무게 이대로 하시겠어요?
네.
와, 지금 완전 내추럴 상태시네요, 지금.
지금 완전 내추럴. 삼 개월째 아무것도 안 쓰고 있어요.
<laughs> 하나,
가짜 내추럴을 위해서.
둘, 셋.
<laughs>
근데 운동 안 하시는 것도 아니잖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운동 계속 하고 있죠. 아, 완전히 살아있으시네.
예?
와, 근육이 아주 완전히 살아있으시네. 오른쪽 어깨 불편하진 않으시죠?
제가 왼쪽이 안 좋을 거예요.
왼쪽이 안 좋으세요, 오히려?
왼쪽이 당길 때 살짝 불편한 게, 예, 이게 살짝 뜰 거예요.
불편감 있으세요? 지금도?
예.
근데 형태상으로는 지금 따라 올라가는 건 오른쪽이 따라 올라가긴 하거든요.
더 올라간다고요?
네, 오른쪽이 좀 더 올라가요.
그래서 광배가 왼쪽이 타이트한가? <laughs> 셋. 아, 진짜 동양인은 광배가 좋아야 되는데.
다섯, 여섯.
없죠.
이게 짧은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일곱.
네, 다시 잡으시니까 밸런스 딱 맞아요.
지금 오른쪽을 제가 느낌상 이렇게 더 내리고 있어요.
네.
이렇게 코치님이 말한 대로 뜬다니까.
네. 네, 약간 누르신 거죠.
예, 오른쪽 더 누르니까요.
그러, 그러면은 지금 평, 외형상으로는 밸런스가 딱 맞긴 해요.
예. 근데 느낌은 이런 느낌. 예.
삐뚤어지는 느낌.
여섯. 아, 코치님도 이렇게 고개를 숙이시는구나. 네. 일곱. 저 이것 때문에 엄청 지적 많이 받았거든요.
열라고, 열라고.
열. 하나. 근데 그 열고라서 좀 많이 바뀌긴 했어요. 둘. 둘, 열셋, 열넷, 다섯. 지금 제가 이렇게 혼자 운동하는데 확실히 코치님이나 누가 와서 이렇게 손으로 촉지를 해주면 거기를 더 쓰려고 해요.
그렇죠. 자극 더 잘 들어오죠.
이게 촉지가 진짜 중요한데.
지금 프로님이 정확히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감각이라는 게 결국에 피부를 만져도 감각이 전달이 되니까 그것만으로도 이 근신경을 어떻게 보면 약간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팁이 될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왜냐면 저희가 운동하기 전에 더 집중하기 위해서 두 가지 정도 있잖아요. 생소할 수 있는데 선피로, 근방추 촉지법.
네.
그러니까 쭉 짜는 거예요, 이렇게. 그 근육의 그 머슬 스핀들 근방추를 자극시켜 놓고 하거나, 네, 그렇게 먼저 해놓고 하는 게 결국에는 저희가 이제 신경 활성화 시켜 놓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몸 좋으신 분들은 다 이유가 있다니까. 지금 프로님이 얘기하시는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아까 프로님이 얘기하셨던 이렇게 근방추에 이렇게 장력을 주는 준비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이 이제 운동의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소스가 되는 건데, 많은 보디빌더 분들이 사실 거기에 신경을 잘 안 써요. 근데 이제 어, 이장민 프로님이랑 이렇게 얘기를 해보거나 운동을 해보면은 저도 많이 느끼는데 그런 거를 이미 다 알고 계셔. 그러니까 몸이 좋으신 분들은 사실 그거를 본능적으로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이장민 프로님처럼 이렇게 이론적으로 이해를 해서 그거를 적용을 해서 몸이 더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고 한 건데, 어쨌든 우리는 그걸 알고 해야지 운동의 효율을 높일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제가 세팅하는 방법대로 한 번만 한번 해보시죠. 네.
한 손씩 아니고,
아, 양손으로 그냥 하고요. 발을 그냥 여기다가 꽂으신 다음에 발로 걔를 미세요, 발판을. 그 다음에 예, 약간 T자로 예, 튕기지 마시고 끌고 가는 느낌으로.
아, 접지, 접지 시켜 놓고 T로. 오, 오, 이거 괜찮네.
예.
저,
예, 여기서 이제 완전히 깊숙하게 끌고 가시는 거예요. 깊숙하게. 그렇죠.
오,
그래서 견갑 사이에다가 아예 꽂는 느낌으로.
중부승모근 쪽이에요.
예, 요쪽에다가 그냥 중하부 승모근에 꽂는 느낌으로 깊숙하게.
흉추는 열고요. 열면서.
네, 흉추, 흉추 완전히 여시고 명치를 패드를 민다는 느낌. 명치로 패드를 강하게 밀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는
근데 가속을 너무 쓰시면 무게가 날아가서 당기는 속도를 약간 좀 일정하게 조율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오, 오랜만에 또, 오, 씨, 다리에 지금 고관절 쥐가 날라, 쥐가.
아, 다리에 지나가는구나.
제가 하체 운동 안 한 지 지금 진짜 오 주 넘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 저도 여기가 약점이라 여기 채우려고 좀 이렇게 많이 합니다.
오우. 네. 아, 여기 무조건 쳐야 돼요. 해외 나가면은 등 너비도 중요한데.
입체감이 중요하니까.
네. 아, 이 상태에서.
여기서 끝까지, 네, 끝까지 쭉 당기고 체스트 열고 경추까지 열어서
그러니까 수평으로 쭉 당기는 거죠. 둘, 셋. 그 이완할 때는 체스트 그냥 중립시켜 놨다가 당길 때 열고.
네, 중립에서 쭉 빼죠.
여기서 열고, 열고.
어우, 좋다. 셋, 넷,
저는 이렇게 맨날 제, 저, 제가 하던 방식대로 하다가 다른 사람이 하는 거 하면 운동이 엄청 잘 되거든요.
아홉, 열, 하나, 아홉, 꼴등다. 둘, 셋, 넷.
후.
아니, 저희 와이프도 맨날 몸 좋으신 분들을 많이 보니까 저보고 맨날 까시라고 그래요. 백 킬로그램인데 까시야.
아, 그, 저 와이프도 까시라고 해요.
<laughs> 진짜요?
어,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최근에 어깨하고 팔이 좋아진 것 같은데 그래서 가슴이 작아진 것 같다.
<laughs> 어, 네, 와이프 피드백이 냉정해.
어깨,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전에는 제가 어깨팔 훈련을 잘 못했는지 아니면 약했는지 사지가 뭐 안 크고 가슴이 컸었, 커 보였는데 지금은 가슴이 작은 것 같다.
커 보였는데
뭐 가슴 더 키워야 된다.
더 키워라.
예.
야.
근데 제가 얘기했죠. 그게 말처럼 쉬우면은 이미 난 올림픽 갔다. 와, 이게 왜냐면 불편한 각도가 한 번씩 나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 뭐, 이, 이 그립으로 하면. 근데 얘는 이게 자유로우니까 와, 내가 편한 각도로 유도하긴 하는데 와,
얘 마음대로 되니까. 그렇지. 다섯, 다섯. 경추도 더 열어, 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
뒤로 이렇게 우,
네, 약간만. 오케이. 오, 좋다.
우와,
올라오는 게 보여. 올라오는 게 보여.
오, 이거 괜찮다. 이거
중상부 승모 운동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overgrip을 하실 거죠?
네, overgrip으로. 보통 우리가 bent over나 T-bar row 계열의 운동을 할 때 대부분 당기면서 신전을 많이 시키잖아요, 이렇게.
네.
근데 얘는 못 시키게 아예 그냥 박아놓고 약간, 약간 위로 가는 느낌.
네, 아니, 상부, 아, 그럼
다리 쭉 뒤로 피시고 거기서 걸어 놓으신 다음에 박아놓고 약, 예, 여기 지금 약간 넓게 하고 그 T-bar row보다 살짝 높이 빼는 느낌.
네. 그 그립의 위치는 그러면 어깨, 어깨보다 살짝 아래.
그렇죠. 어, 지금, 지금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보조자분들이 이 중상부에 타겟을 두신 다음에 광배에 타겟을 딱 줘보잖아요. 한번 당겨 보실게요. 이게 당기면 여기는 수축이 되는데 중상부 승모는 수축이 되는데 광배근은 엄청 말랑말랑해지는 특성, 특성이에요.
맞습니다. 이게 아마 운동 각 아이고 진짜 씨.
어.
상완골이 몸에 붙을수록 광배 수축점이 하나 강해지고요.
맞아요.
벌어질수록 중상부 어깨 후면 뭐 대원근.
맞아요.
광배 힘 주려고 흉추 자꾸 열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에요. 자세는 상부 타깃인데 광배 수축시키려고 하면 이게 인지 부조화.
그렇죠. 그럼 윗등도 아니고 아랫등도 아니고 이제 중간에 애매한 타겟이 되는 거죠.
네, 그냥 헛운동 한다 보시면 돼요. <laughs> 확실히 각자 이제 방식이나 궤적, 운동 철학, 기준?
일단, 일단 한번 그냥.
네, 확실히 다릅니다. 이래서 선수들도 혹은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이 서로 이제 파트너십이나 교류가 많이 필요해요. 코치님이랑 등 짧게 운동했고 수업하셔야 돼가지고 마무리 인사.
네, 아 이제 회원님 수업이라 저는 먼저 꺼져 보겠습니다. <laughs>
확실히 저도 지금 잠깐 네 개밖에 안 했는데 코치님이랑 이론적으로나 이제 이런 지식적으로나 이제 확실히 수준이 있으시다 보니까 운동을 할 때 저도 배울 게 있고 개인적으로 하는 거랑 다르거든요. 훨씬 더 잘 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요지는 몸의 수준이나 종목이 다르더라도 운동하는 그 이론적인 거나 지식적인 부분이 높으면 충분히 운동할 때 시너지 작용이 있습니다. 혼자 이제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제 운동을 가슴, 가슴이었, 가슴이었구나. 가슴인데 못해서 열심히 지금 이제 남은 가슴 운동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슴은 여기 옥시즌 머신 플랫이랑 인클라인 해보겠습니다. 오우, 좋은데요? <laughs> 오, 이거 생각보다 플랫이 오, 잘 먹는데. 아, 어이구, 아이고. 이게 그런 날 있잖아요. 이제 막 벤치프레스 하기 싫고 막 세팅하기 싫고 원판 놓기 싫고 이럴 때 약간 고반복 막 이십 개 막 삼십 개 맞춰가지고 고반복으로 해서 오 세트 육 세트 이렇게 넘어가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블럭 머신을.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이제 가슴 운동 다 끝나고 인클라인을 하나 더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게 이 머신을 딥스로 착각했어요. 플랫이더라고요. 딥스가 없어서 마지막으로 decline으로 하고 가슴 운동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플랫하고 decline 콤보가 좋은 게 엉덩이 위치는 좀 더 앞으로, 등받이는 좀 세울 수 있어요. 그 완전 decline이 아니라 decline과 플랫 사이를 맞출 수 있고, 또 이 그립이 약간 회외돼서 잡을 수 있어서 내가 어깨 컨디션이 안 좋은 날에 쓰기 진짜 좋아요. 예를 들어 밑에 이렇게 잡고 완전 내, 내 안쪽으로 모아줄 때, 오늘 같은 경우는 overgrip으로.
아, 진짜 얘는 내가 어깨 컨디션에 따라서 각도 조절되니까 약간 실패 없는 가슴 운동이 되게 하는 머신인 것 같아요. 이제 저녁에 이제 약속이 있어서 오늘 짧지만 이코치님이랑 등 운동 짧게 하고 이제 운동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아까 운동하면서 이제 코치님이랑 얘기했던 것 중에 어떤 하나의 혹은 뭐 매몰되지 마라 했던 내용이 있었던데, 제가 이제 남은 가슴 운동하면서 이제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제가 다른 영상에도 항상 얘기했을 거예요. 이제 어떤 운동 방식이나 어떤 하나의 뭐 중량이면 중량 하나에 꽂혀서 목적이 되시면 안 되고, 저희는 이제 근육을 몸을 크게 만들고 선명하고 뚜렷하게 만들기 위해서 훈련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몸을 만드는 보디빌더로서 운동에 한 곳에 매몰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저희들은 보디빌딩을 하는 거잖아요. 몸을 키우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뭐 너무 중량에만 매몰되지도 않고 너무 또 반복 횟수나 이런 거에만 매몰되지 않고 말 그대로 내 몸에 맞는 가장 효율적인 보디빌딩을 찾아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프로님처럼 내 몸에 정말 근접한 정답에 가까워지신 분들은 이렇게 몸이 진짜 빠르게 되게 좋아질 수가 있는 건데, 그 방법을 굳이 하나에만 매몰되지 않고 내 몸에 맞는 것을 찾아가는 그 과정 안에 다 있는 것들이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내 몸에 맞는 걸 또 찾아가는 그런 보디빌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이렇게 운동 마무리하고 이게 삼 대 오백에서 신상품 단백질이 더블유피아이가 나와서 샤워하고 한번 이제 먹는 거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아, 새로운 맛 저도 먹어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삼 대 오백에서 더블유피아이가 네 가지 맛 신상품이 출시가 됐어요. 여기 이제 피스타치오 맛이랑 여기 이제 초코 맛.
어, 기대됩니다.
나머지 두 가지는 이제 바나나 맛이랑 쿠잉크 맛.
음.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운동 끝나고 단백질을 무조건 먹어 주셔야 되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스타치오 맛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시죠.
아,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일단 냄새부터. 오, 피스타치오 향, 견과류 향이 확 올라와요.
음. 피스타치오 맛은 전 처음, 저도 처음 먹어요.
저도 처음 먹어봐요. 보충제 중에 피스타치오 맛은 아예 본 적도 없는데.
저는 이렇게 시원하게
음.
뭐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 맛이 난다. 아이스크림 피스타치오 맛 아시죠?
음.
맞죠? 그 콘 아이스크림 피스타치오.
이거 견과류가 들어있네. 견, 견과류가 들어있어요 지금.
어, 맞네요. 음.
오, 기가 막히다. 이건 진짜 맛있는데? 이거 저는 ambassador도 아니고 돈도 안 받는데 <laughs> 이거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여태까지 먹어보는 거죠. 야, 이거 견과류가 씹히니까 대박이에요.
네.
이거는 진짜. 초코 맛은 그렇게 세지가 않고 고소한 피스타치오 맛, 달달하고. 와, 너무 맛있네요. 이거. 이거는 진짜 삼 대 오백에서 대박을 만들어낸.
요번에 신상 단백질 초코맛밖에 없었는데 요번에 이제 피스타치오랑 바나나랑 쿠잉크 기회 되시면 드셔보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견과류 피스타치오를 좋아해서 요 맛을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진짜 완전 강추입니다. 이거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드셔보시면 보충제 갈아타는 기회가 되실 것 같아요. <laughs> 어, 최고.
오늘 이렇게 대전에 이코치님 시간 내주셔서 이제 운동하고 단백질 먹고 이제 영상 촬영했는데, 다음에도 또 이제 이렇게 브이로그나 원래 이제 계속 기획했던 이제 제 약점 부위 운동하는 영상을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프로님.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